이거는 내가 엄청 이쁘게 그린 건데 청치마고 이거는 반스타킹이야. 야!
안녕하세요. Here I am S입니다. 오늘은 여유롭게 하루를 보내며 묵은 피로를 풀려고 합니다.
폴라포 사려.
어제 타고 온 트램이 지나가고 있네요. 폴라포 사러 한인 슈퍼를 다시 찾았습니다. 오늘은 당연히 헤매지 않고 한 번에 찾았죠. 어제 그 많던 폴라포가 다 팔렸을 줄 몰랐네요. 아쉬운 대로 스크류바를 먹으며 위로를 합니다. 골드코스트 메인 스트리트에 있는 쇼핑몰에 들어왔습니다.
기차 어때요? 애스턴 마틴?
사실 쇼핑몰은 볼 게 별로 없어요. 나중에 사게 될 영양제 시장 조사나 하기로 했죠.
2,000원인가 주고 산 거야.
포포크림도 살 거예요.
이거는 살까?
이제 main street를 따라 골드코스트 해변으로 가는 길입니다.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ill my heart with song. Let me sing forevermore.
이것도 던질 거지?
아니야, 안 던질 거야. 엄마 찾아봐요.
아빠가 특별한 게임을 준비한 모양이에요. 모래 속에 뭔가를 숨겼나 봐요.
여기 원 안에 있어.
원 안에?
어. 못 찾겠지? 못 찾겠으면 못 찾겠다 깨꼬리 하면은 찾아줄 수도 있어. 월청. <laughs>
신발 찾기 게임이었군요. 나머지 한 짝은 왜 이리 찾기 힘든 걸까요?
너무 어려워요.
힌트. 핑크.
아빠한테 보여줘. 아빠한테 보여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오케이.